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오늘은 우산나물꽃이 이렇게 활짝 펴가지고, 제가 저번에 영상을 찍었다가 그 영상을 파일을 잘못 삭제하는 바람에 다 날라가 버렸어요. 그랬는데 지금 또 생각이 나서 이 우산나물꽃 핀 거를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우산나물꽃은. 우산나물은 편히 쉬세요라는 꽃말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이 우산나물이 이제 요 까마스름한 거는 벌써 우산나물이 꽃이 피었다가 이렇게 까맣게 씨가 연걸어가는 과정이랍니다. 봄에는 이 우산나물 어린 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해먹는답니다. 저도 이 우산나물꽃은 처음 보는데요. 산에 가서 우산나물은 많이 해다가 먹었죠. 묵은 나물로도 해먹고요. 그런데 우산나물이 키가 얼마나 냐면 거진 제 코의 높이만큼 올라왔어요. 이렇게 키가 커요. 지금 막 쓰러질라 그래서 여기 화살나무 아래에다가 이렇게 기대 놨어요. 이렇게 붙잡아 맸는데도 키가 엄청 커가지고 막 쓰러집니다. 우산나물도 이렇게 예쁘죠. 이 우산나물은 처음에 우산나물 어렸을 때 새로 새순이 올라왔을 때는요, 이 우산나물이 솜털이 복실복실 하답니다. 우산을 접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이제 나물이 초봄에 올라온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우산나물이 좀 나이가 먹어서 이렇게 펴지면 우산을 펼쳐서 놓은 것처럼 이렇게 크게 이렇게 펼쳐져서 진짜 우산을 연상케 한답니다.
여기 대추나무 아래에다가 제가 심어놨는데 참새들이 아주 보금자리가 이쪽에도 있어요. 저희 집 보일러 연통 그쪽에서도 살지만, 그래서 이 우산나물 이 위에 <laughs> 새똥이 이렇게 많답니다. 오늘은 불현듯이 이 우산나물 꽃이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엄청 뜨겁고 덥네요. 그래서인지 이 우산나물의 꽃말처럼 오늘은 편히 쉬세요. 여러분들은 우산나물 꽃을 잘 못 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우산나물 꽃을 영상에 이렇게 담아봤답니다. 요 아이들은 아직 개화가 덜 된 거예요. 개화가 완전히 된 아이는 요런 아이예요. 이렇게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